딱 한 줄, 한국 기술이 차단되면 미국 핵심 산업이 전면 마비된다.
시작됐거든요. 보고서 첫 문장
미국의 핵심 고위 관계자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비웃었습니다. 세계 최강 미국이 한국 없이 멈출 리 없다는 거죠. 하지만 그 오만한 확신은 곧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우리가 과거 일본에 했던 것처럼 한국의 기술을 조용히 흡수할 수 있을 그러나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생각했던 겁니다. 그러나
한국이 멈추자 미국의 반도체와 배터리 공장에 수백조 원 규모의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순식간들이 줄줄이 멈.
도대체 한국은 왜 동맹국과의 갈등까지 감수하면서 기술 주권을 지키려 했던 걸까요?
한국은 왜 그렇게요?
오만했던 걸까요?
그리고
저는 에밀리 로렌스입니다.
회사를 운영하고 있죠.
텍사스 오스틴 엠아이티에서 박사 학위를 받고 인텔에서 경력을 쌓은 뒤 팔 년 만에 회사를 미국 오 대 반도체 장비 기업으로 키워냈습니다.
에서 반도체 장비
그런데 그 모든 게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마이클이 전화로 전한 백악관 상황실 이야기를 저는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해군 출신의 강경파 마이클 앤더슨 수석 보좌관이 떨리는 손으로 대통령에게 보고서를 건넸다라고 했어요. 보고서 첫 페이지 빨간 글씨로 쓰여 있었습니다. 한국 기술 없이는 우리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통해 중국을 압박하려 했지만 뜻밖의 역풍을 맞았습니다.
가동 불가능. 미국 핵심 산업
중국산을 차단하자 갑자기 한국 의존도가 구십 퍼센트까지 치솟은 겁니다. 반도체 정밀 가공, 배터리 핵심 소재, 디스플레이 기술까지 모든 핵심은 한국의 손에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물었습니다. 그럼 한국한테 기술을 넘기라고 하면 되잖아? 마이클의 대답은 더 충격적이었죠. 한국이 거부했습니다. 단호하게요. 그 순간 상황실이 얼어붙었다고 요청을 거절한 나라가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던 겁니다.
최강 미국의 했습니다.
제 회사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가 삼성, 엘지 등 한국 기업들과의 프로젝트에서 나왔는데 그 모든 게 중단될 수도 있다는 얘기였어요. 제 손에 쥐고 있던 커피컵이 덜덜 떨렸습니다. 마이클은 설명했죠. 미국이 요구한 건 단순했습니다. 칩스법의 취지대로 자국 내 완전 생산, 공급망 리스크 제거, 지정학적 의존 탈피. 하지만 한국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이자 미국 반도체 공장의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추락했고 배터리 공장은 문을 닫았습니다.
한국이 빠지를 거절했습니다.
어, 우리 같은 장비 업체들은 한국산 부품과 소프트웨어 없이는 기계를 돌릴 수조차 없었거든요. 마이클의 목소리는 전화기 너머로 떨려왔습니다. 에밀리, 이건 단순한 무역 갈등이 아니에요.
미국 산업 전체를 삼성 하나가
좌우하고 있어요. 한국 기술자 한 명이 우리 공장 직원 천 명의 생계를 쥐고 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무언가를 깨달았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단순한 기술 강국이 아니었다는 사실을요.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반도체가 미국을 압도했던 그 시절보다 지금의 한국은 훨씬 더 무서운 존재였습니다. 단지 기술을 가진 게 아니라 그 기술을 지킬 수 있는 신념과 판단력을 갖춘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마이클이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당신이 직접 가야 합니다. 에밀리.
마이클의 마지막 한마디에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한국을 직접 설득할 수 있는 사람은 당신뿐이에요. 기술을 알고 현장을 이해하며 한국과 실제 거래를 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 전화를 끊은 뒤 저는 한동안 아무 말도 못하고 자리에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 거대한 국가적 위기의 중심에 제가 서게 된 걸까요?
그러던 어느 월요일 아침 마이클과의 통화가 있은 지 씨에프오 리사 멜튼이 사무실 문을 박차고 들어왔습니다.
삼 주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평소 침착하던 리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계약이 취소됐어요. 야, 뭐라고요? 삼성에서 공식 통보가 왔습니다. 즉시 효력 발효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삼성과의 계약은 제 회사 매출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핵심 사업이었습니다.
한국의 간단했습니다.
이유는 부품과 공정 소프트웨어 없이는 장비를 만들 수 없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엘지도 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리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계속 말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검토 중이래요. 다음 날인 화요일엔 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애리조나에 있는 미국 반도체 공장 프로젝트가 무기한 연기된 겁니다. 한국 부품 공급이 끊기면서 생산 라인을 가동할 수 없게 된 거죠. 그날 오후 주가를 확인하자마자 현기증이 몰려왔습니다.
제가 팔 년 동안 삼십오 폭락.
주가는 쌓아 올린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수요일에는 은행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로렌스 대표님, 대출 조기 상환 검토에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목요일엔 직원들을 모두 모아야 했습니다. 총 삼백 명 중 절반을 정리해야 합니다. 말하는 제 목소리는 메말라 있었고 함께 눈에 눈물이 맺히는 걸 보며 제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베테랑 엔지니어들의 이십 년을 버틴
대표님, 정말 방법이 없습니까? 생산팀장이 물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중국산 부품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사용이 금지되었고 한국에서 완성품을 수입하는 것도 정치적 이유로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남은 선택지는 미국 내 공장에서 직접 만들어야 하는데 핵심 기술과 부품이 전부 한국에 의존된 상황에서 한국이 기술 이전을 단호히 거부하고 있으니 이는 사실상 불가능.
였습니다.
금요일 이사회에서는 더 가혹한 말들이 쏟아졌습니다.
에 가까운
최대 주주인 존 데이비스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에밀리, 당신이 한국을 설득해서 기술을 확보해 와야 해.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한국 정부가 명확히 거부야?
그건 당신 소관이고 했는데요.
우리는 결과만 봐. 자, 리사가 숫자를 읽어 내려갔습니다. 현금 흐름으로는 앞으로 삼 개월이 한계입니다. 그 전까지 해결책을 마련하지 못하면 회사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뜻이었어요. 엠아이티에서 배운 모든 이론도, 인텔과 지이에서 쌓은 수많은 현장 경험도 이 상황 앞에선 무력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마이클 앤더슨에게서 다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에밀리, 이 정도 상황이면 더는 미룰 수 없습니다. 직접 나서야 합니다. 어, 직접이요?
말을 듣는 순간 한국으로 가세요.
순간 저는 직감했습니다. 선택지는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한국으로 날아가 협상을 시도하거나 아니면 삼백 명의 직원들을 포기하거나.
일 년간 일궈온 회사와 아니면
언제 출발해야 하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내일 아침 비행기가 있습니다. 마이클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난 뒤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붉게 물든 텍사스의 노을이 천천히 어둠 속으로 스며들고 있었어요. 내일이면 저는 생전 처음으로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나라, 그토록 가까우면서도 멀게 느껴졌던 나라.
겁니다. 한 한국 땅을
과연 제가 이 불가능해 보이는 미션을 성공시킬 수 있을까요? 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 라디오에서는 온통 한국을 향한 비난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동맹이 배신했다. 이게 파트너십인가? 미국을 우롱하는 행위다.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네, 출국 전날 밤 미국 전역이 들끓고 있었거든요. 상원 군사위원장은 기자회견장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가 칠십 년간 지켜준 나라는 말했죠.
누군가가 이런 식으로 나오
한국 없이도 우리는 살 수 있어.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씨엔엔의 통계가 저를 멍하게 만들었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기술 팔십오 퍼센트, 배터리 구십이 퍼센트, 디스플레이 구십사 퍼센트가 한국 기술에 의존하고 있다라는 보고. 앵커는 말했어요. 네, 이건 한국 기업들이 미국 산업의 목줄을 쥐고 있다는 뜻 아닙니까? 그날 밤 폭스뉴스의 자막은 더 자극적이었습니다.
으로 보기에도 너무 가면을 쓴 경
너무 과했지만 미국 국민들의 분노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하니 마이클 앤더슨이 나와 있었습니다. 표정이 무겁게 굳어 있었습니다. 에밀리, 지금 분위기가 최악입니다. 어, 정말 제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이미 한국 정부는 거부 입장을 밝혔는데요. 그래도 해야 합니다. 이건 당신 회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 전체가 걸린 일이에요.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마이크
때보다 진지했습니다. 사실 우리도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어요. 한국이 이렇게 강하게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탑승 직전 리사 멜튼에게 마지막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에밀리, 기억해요. 기술 이전 없이는 우리 회사는 죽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결과를 가져와야 해요. 리사, 이건 국가 간 문제야. 내가 어떻게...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에겐 생존이 걸린 문제니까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냉정하게 협상해요.
속은 복잡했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는 순간 한편으로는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제
동맹이라면서 어떻게 이렇게 매정하게 나올 수 있지? 우리가 한국을 얼마나 도왔는데 이제 와서 이렇게 등을 돌리다니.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묘한 궁금증이 피어올랐습니다. 한국은 왜 이렇게까지 고집을 부릴까? 정말 감정적인 반응일까? 아니면 그들만의 이유와 철학이 있는 걸까? 열사 시간의 긴 비행 동안 저는 내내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엠아이티에서 배운 협상 이론들, 실리콘밸리에서 경험한, 이번은 달랐습니다.
국제거래들 하지만 수많은
단순한 사업 협상이 아니라 국가의 자존심과 기술 주권이 걸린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비행기 창밖으로 끝없이 펼쳐진 태평양 위를 날며 저는 또 한 번 자문했습니다. 저 바다 건너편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이들일까? 정말 미국을 적대시하는 사람들일까? 아니면 그들만의 정당한 이유를 가진 사람들일까? 기내에서 다시 한국 관련 자료들을 십 년대에 세계 최빈국이었던 나라가 지금은 세계 십이 위의 경제대국이 되었다는 사실, 반도체, 조선, 자동차, 케이팝까지 상상도 못했던 압도적 성장의 기록들, 머리가 아닌 가슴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천구백오십 펼쳐 읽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거군?
승무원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때 물었습니다.
옆자리
손님, 한국은 처음 가보시는 거죠? 네, 처음이에요. 뭐 많이 놀라실 거예요. 인프라가 정말 좋거든요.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 그래, 나도 이제는 제대로 봐야겠다. 숫자와 계약서가 아니라 그 나라 사람들의 눈과 말과 행동을. 인천공항도 세계 최고입니다. 승무원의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 한마디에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나는 지금껏 한국을 얼마나 몰랐던 걸까?
거래를 해왔지만 엘지와
자, 삼성 그 나라 자체에 대해선 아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네, 그들의 기술은 익숙했지만 그 기술을 만들어낸 문화와 사람은 낯설었습니다.
착륙 전 기장의 안내 방송이 울려 퍼졌습니다.
공항에 착륙합니다. 곧 인천
어, 현지 시간은 오후 세 시, 날씨는 맑음입니다. 자, 창밖으로 펼쳐진 서울의 정형은 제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질서정연하고 세련된 도시로 반짝이는 첨단 인프라.
고층 빌딩 사이사이의 풍경
이 나라가 정말 미국과 맞서고 있는 건가? 자, 과연 내가 이 불가능한 임무를 완수할 수 있을까? 아니면 빈손으로 돌아가 회사를 무너뜨리는 걸 지켜봐야 할까? 기술은 회사의 생명입니다. 쉽게 넘길 수는 없어요. 하지만 동맹국 아니었나요? 동맹이기 때문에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인천공항에서 마중 나온 산업통상자원부의 최서진 국장이 처음 제게 던진 말이었습니다. 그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합니다. 입국 충격은 시작됐.
공항에서부터 심사장에 들어서는 순간 이게 진짜 공항인가 싶었어요. 텍사스에서는 입국 심사만 삼십 분 이상 걸리고 직원들의 표정도 늘 무뚝뚝했죠. 그런데 여긴 전혀 달랐습니다. 심사관은 영어로 정중하게 인사하며 단 삼 분도 안 되는 시간에 도장을 찍어줬고 공항철도를 찾다 길을 헤맸을 때 안내 직원은 유창한 영어로 교통카드 구매 방법까지 친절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미국 공항에서는 나도 몰라요 라는 말을 들을 준비를 늘 해야 했거든요. 다음 날 아침 삼성 본사에서 열리는 설명회에 참석했습니다. 로비에 들어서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애플 본사에 뒤지지 않는 세련 동선, 말투, 복장까지 모두가 조직력과 디테일을 상징하고 있었습니다.
직원들의 정확한 공간.
저는 말 그대로 압도됐습니다. 이윽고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됐고 최서진 국장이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음, 로렌스 대표님, 저희가 기술 이전을 거부한 이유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슬라이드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자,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의 반도체 기술을 넘겼다가 대려 시장을 빼앗긴 사례, 이 이천 년대 중국의 디스플레이 기술을 이전했다가 완전